<laughs> 오! 조심해, 다원아. 다원아, 여기 봐봐. 다원아, 인사해. 안녕. <laughs> 우와. 어.
부모님은 실내화를 갈아 신어드리고 애들은 신발하고 양말 벗으러 내복으로만 갈아입으세요.
강릉 밀가루. 다원이 엄청 좋아해. 표정 봐봐.
좋아해? 여기는 하면 안 돼. 요 안에서만 노는 거야. 알겠지? 안에서만 놀아.
다원아.
아, 저기 포크레인도 있어. 꺼내봐. 포크레인.
뚠뚠.
우와, 자동차도 진짜 많다. 다은이도 아빠처럼 대왕 삽 해볼래? 대왕 삽?
다원아, 이걸로 해봐. 그게 뭐야? 음. 일로 와. 슝! 이거 봐봐. 다원이 하고 싶은 거 해? 어떻게 해볼까? 좋아? 촉감이 좋아, 다원아?
잘 안 아파? 안 아프네?
포크레인에 쌀을 넣고 있어, 다원아. 쌀 촉감이 어때, 다원아? 좋지? 숑.
이것도 포크레인인데, 잠깐만.
다원아, 여기.
응, 포크레인 진짜 많아. <laughs> 이게 더 쉬워, 이걸로 해, 다은아. 이 하나 이것 봐. 얘는 이렇게도 돌아가. 우와, 우와. 이건 공룡놀이인가 보네?
다원아. 다원아, 일로 와봐. 밀가루 느낌 진짜 좋아. 다원아, 이거 봐봐.
우와, 다은아, 아빠 여기 들어가.
다원아, 이거 봐봐. 다원아, 이거 봐봐. 와, 부드럽다. 다원아, 밀가루 진짜 부드러운데. 여기 한번 만져봐, 빨리. 다원아, 이거 만져봐. 이거 만져봐, 이거. 손으로 만져봐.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좋지.
응. 다은아, 여기다 넣어. 여기 물고기 입에 넣어줘. 이거 물고기네.
아이고, 애기 잘 논다.
아, 들어, 여기서 놀자, 우리.
어? 다원아, 너가 좋아하는 거다.
뭐야? 불가사리다, 다은아.
다원아, 불가사리. 이거 봐. 빨리 와봐. 대박이야. 뭐가 저렇게 바쁜 거냐, 우리 다원이. 음, 모양이 생기는구만.
어때, 느낌?
와. 오, 진짜 여기 주방놀이도 있다, 다원아.
우리 여기에 밀가루 담아볼까?
어때?
여기에 많아, 다은아. 여기 많아. 그릇에 담아볼까? 여기도 삽이 있네. 어, 불가사리 여기 또. 우와.
어디야, 여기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다원이 놀고 싶은 거 다 놀아봐. 어, 애기들 코 자고 있네? <laughs> 애기들 코 자고 있어. 조용히 해야 돼. 어, 가자. <laughs> 들어가. 다원이 들어가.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귀여워. 우와, 다원아, 여기 집 있다, 집. 여기 들어와 볼래? 응? 여기 들어와 봐. 와, 피자도 있고 대박이다, 와. 유다원 세상이네, 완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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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냠. 우와.
하나 여기 음식 많아.
자석이네, 이건. 우와. 어디서 노래가 계속 나오네. 다 섞여 있어. 관리가 잘 안 되나 봐.
코 자. 피곤하면. 애기들 코 자나 이렇게 해봐. 음, 잘 잔다. 예쁘다 해줘, 다원아.
짜장 짜장 해줘, 다원아.
다원아 예쁘다 해줘, 이렇게.
짜장 짜장.
아, 예쁘다. 애기들 지금 코 자고 있는 거야. 아빠는 카메라맨. 우리 다원이 추억 남겨줄.
어제 엄마랑 이소랑 초롱이랑 어, 피자 만들기 했지.
우리 꼬마 친구 놀이복 좀 벗고 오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다원아, 이거 옷 벗고 놀아야 된대.
예. 거기 밀가루가 많아가지고 나올 때는 좀 털고, 네.
아니, 아니.
갈게요. 자, 이제 또 요리, 요리할 시간입니다. 이제 자, 벗고 오세요. 이제 요리하러 가요. 선생님 이름은 어, 밀가루 선생님이고요. 우리 친구들 이름 물을 거다. 예? 자기 이름 물을 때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자, 시안이, 아린이, 지아, 기주, 어, 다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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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고마워요. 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개구리, 개구리 얼굴 만들어 볼 거야. 개구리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어, 좋아요. 자, 자, 삼 초 동안 상상합니다. 하나, 둘, 셋. 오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아, 근데 나 자기 잘한다고 혼자 막 만들면 돼? 어, 자기 마음대로 혼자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오늘은 우리 같이 하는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할 거야. 그리고 금방 끝나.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빨리 하고 우리 장난감 방 가서 놉시다. 알겠죠?
네.
자, 우리 꼬마 친구도 이쪽에 앉을 수 없을까? <laughs> 그거 내가 좀 써야 되는데.
저기 앉아.
야, 다온아.
이 선생님 자리래.
어, 절로 가자.
자, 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저기 넓은데. 네.
여기 가보자.
폭신폭신하게 여기 매트 있으니까 뭐 매트에서 앉아줘. 자, 좋아요.
거기 앉아.
자, 이거는 매트라고 합니다. 요거 깔고 이 위에서만 요리를 할 거예요. 자기 앞에 옆으로 길쭉한 면으로. 자, 펼쳐주세요. 요렇게.
거기 자리 없어. 일로 와.
자, 여기 요렇게.
누나 여기 앉을 거야?
<laughs> 누나가 좋아.
일로 와.
자, 그리고 양손은 양손만, 양손만 매트에 올려주세요.
아, 이렇게 올려.
팔꿈치, 팔꿈치 빼고 양손만, 양손만 팔꿈치 빼고. 자, 이제 코딱지 파면 돼, 안 돼?
안 돼.
머리카락 대주면 돼요, 안 돼요? 엉덩이 만지는 친구도 있는데 엉덩이 만지면 돼, 안 돼? 바닥에다 또 그림 그리는 친구들 있어. 그럼 돼요, 안 돼요?
네.
어, 왜 안 돼? 왜 안 돼? 아, 그냥 안 돼? 네. 너 개구리빵 만들었는데 거기 코딱지 들어가고 머리카락 들어가고 있으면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어, 나는 안 먹고 싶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나는 자기 거 코딱지 들어가고 머리카락 들어가도 맛있다 그러면은 어, 그러면 그 친구는 만져도 돼. 근데 나는 어, 먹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들어가면. 이건 뭐야? 빵이야. 자, 빵 나눠주면 또 이거 먹더라. 이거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
어, 빵이야. 빵을 쓱싹 쓱싹 딱 몇 번?
한 번,
한 번만 잘라볼까? 한 번만. 몇 번?
한 번,
한 번? 두 번이야? 세 번이야?
한 번.
한 번. 우리 친구들 약속했다. 한 번이다. 자, 자를 때 뭐가 필요합니까? 이게 뭐야? 칼. 자, 칼로야, 칼. 칼 나눠주면 쓱싹쓱싹 자를 건데, 자, 지금 이렇게 자르면 된다, 안 된다? 아, 이거 아니고 이렇게 자르. 이렇게 자를 거야. 이해됐어?
네.
이렇게 세워서, 봐봐, 세워서 이렇게. 어때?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해보세요. 친구 한 번만 보자. 해보세요. 응, 자, 이렇게. 자, 누르. 자, 중요한 거. 이게 빵이 좀 부드럽더라고. 그래서 칼에 누르기만 하면은 안 잘려. 쓱싹 쓱싹 앞으로 뒤로 움직여야 돼. 봐봐. 자, 해보세요. 자, 누르기만 하면 안 돼. 움직여야 돼. 어, 그렇게 움직여. 쓱싹 쓱싹. 자, 봐봐. 이렇게 계속 움직여줘야 돼. 쓱싹 쓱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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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나머지는 한 손을 잡고 해봐요. 이해됐어? 잘 안 되면 손만 들어줘. 가서 도와줄게. 알았지? 자, 잘 안 된다 하면 손만 도와줘. 어, 어떻게 했어? 내가 이거 나머지 도와줄게. 잠깐만.
자, 계속 움직여야 돼.
오,
짜잔. 자, 요렇게. 자, 잘했어요.
잘한다.
오, 잘했어. 자, 계속 계속 잘라줘. 끝까지. 자, 끝까지. 자, 끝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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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계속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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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됐어. 자, 칼 주세요. 잘했어요. 다른 친구는 칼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잘했어. 음. 자, 가보자, 가보자. 어, 잘했어. 됐어.
김비주, 김비주.
자, 기다려주세요. 좋았어. 자, 이제 나머지 재료 나눠줍니다. 자, 나머지 재료 나눠줄 거야. 기다려봐. 자, 우리 무슨 모양 만든다고 했지? 개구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어려운 거 없고 하나씩 하나씩. 이거 할게 하면 이거, 저거 할게 하면 저거, 이렇게 하나씩 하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녹색 그릇 안에 뭐가 있어? 녹색 그릇 안에 뭐 있어요? 자, 녹색 그릇 안에 뭐 있어? 케찹. 아, 케찹. 케찹 맞았는데 케찹 친구야. 케찹 친구. 케찹이 아니고 케찹 친구라고. 어? 야, 큰일 날 뻔 봤네. 자, 이거 딸기잼. 딸기잼을, 자, 여기 우리가 쓱싹싹 자른 거 있지? 자른 단면에 반반씩 나눠서 발라주는 거야. 어때? 이해됐어요? 요거를 여기도 바르고 여기도 바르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때? 손으로 바르고 싶어요? 어때? 손으로 바를까? 뭘로 바를까? 손으로? 어, 손으로 발라도 돼. 짜잔. 나는 수저를 준비했으니까 수저로 바를 친구는 수저로, 손으로 바를 친구는 손으로 발라봐요. 시작! 자, 하다가 어려워. 잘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잘 안 돼요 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울어야 돼? 안 되니까 울면 돼? 어, 손만 들어줘. 알았지? 손을 들고 엄마를 쳐다보면 돼. <laughs> 그러면 엄마가 짠 하고 나타나서 우리 친구들 도와줄 거야. 알겠죠? 자, 자 반반씩 나눠. 반반. 우리 친구들 반반 유치원 아나 모르겠네. 아이고, 햄 좀 기다려달라고 해. 햄. 햄도 쓸 거야. 어. 아, 그것도 쓸 거야. 어, 다 할 거야, 다 할 거야. 지금 뭐 하는 시간?
시안아, 잼 많이, 잼 많이 발라.
지금 뭐 하는 시간이야?
잼.
잼 바르는 시간. 자, 잼 발라주세요. 잼 다 바르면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 옆에 있는 친구들 다 할 때까지. 자, 하나씩 하나씩 합니다. 하나씩. 여기도 여기도 발라야죠. 자, 뭐가? 아, 괜찮아. 다시 넣어. 음, 그 정도는 괜찮아. 매트에 떨어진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바닥에 떨어진 건 안 돼. 구멍이 다 들어가 버렸네. 자, 이렇게 밤.
왜 여기 딸기 있어?
자, 이렇게. 음, 딸기잼이니까 이렇게. 자, 이제 기다려주세요.
딸기잼이야.
어, 기다려주세요. 어, 잘했어. 우리 친구들 좀 기다려주세요. 친구들 좀 같이 할 거야. 같이 하게 기다려주세요. 음, 같이 하게.
먹는다고? 이거 먹지 마.
어, 같이 한다니까 음, 조금만 기다려줘. 음, 어려운 거 아니지? 자, 자, 발라봐요. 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음. 야, 너도 기다려, 기다려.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는 시간이야?
잼만
잼 바르는 시간. 잼 다 발라보면은, 음.
잼을 더해줘요?
배고파?
여기 여기 여기
어, 잼 위에 올려야지.
응.
올려도 돼요?
어, 거기다 올려, 거기다. 자, 햄을 올려주세요. 햄을 여기다 올려주세요. 응, 여기다.
이제 이제 여기 여기
알지. 됐을까? 햄 올렸어요? 아, 됐어. 자, 이제 다음엔 뭐 올리면 돼?
치즈
치즈. 야, 근데 치즈는 껍질 있어, 없어?
있어.
있어. 한번 잘 까봐. 근데 이게 잘 안 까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잘 안 까져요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아까 얘기했잖아. 어떻게 한다고?
엄마.
아, 손만 들어줘. <laughs> 어, 잘 똑똑한데? 어. 자, 할 수 있는 친구는 해보고 안 되는 친구는 내가 도와줄게. 손만 들어. 손만 들면은 내가 도와줄게요.
아니 아니야. 여기 올리는 거야.
됐어.
이거 안 가요.
먹어.
어, 그래. 안 까져 하면은 손 들어주면 돼요. 자, 내가 도와줄게.
여기다.
아니, 햄 위에, 햄 위에. 햄이 세모잖아. 같은 모양대로 이쁘게 올려줘봐. 겹치게. 옳지. 네, 요게, 요게 이제 개구리 얼굴 되는 거야. 자, 자, 아유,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이거는 눈이에요?
어, 알려주려고 그랬어. 이제 알려줄게. 자, 작은 초콜릿 네 개 있는데, 두 개는 콧구멍 만들 거야. 콧구멍. 알겠지? 자, 봐봐. 빵이 부드러워서 잘 안 되더라고. 요거, 요거 있지? 요거 빨대거든? 빨대로 이렇게 구멍 두 개를 내면은 콧구멍이 돼. 어때? 구멍 냈지? 여기에다 작은 초콜릿 두 개 넣어주세요.
음.
구멍 두 개 했다가 이해됐어?
먹으면 어쩔 수 없어.
자, 됐지?
아, 진짜 어떡해.
살짝 넣으면 돼.
뭐 어떡해, 애긴데.
오, 봐봐. 오, 잘 됐네. 됐지, 됐지? 됐어. 들지 않아. 괜찮아. 내가 보고 있으니까. 자, 이제 눈 만든다. 눈. 마지막으로 눈 만들게요.
눈이래, 다음에 눈. 개구리 눈.
자, 자, 이렇게. 여기요?
좀 어렵네.
아니, 이렇게 덮는
이거
어.
거야.
딱딱한데?
음, 난해하네. 이제 눈 만들 거야, 눈.
이거 과자 같는데 뭐?
자, 자, 여기 보면은 홈런볼이랑 과자다. 여기 볼록한 데지, 볼록하게.
네.
볼록한 곳에 또 여기 초콜릿을 이렇게 꾹 살짝 눌러가지고 눈동자 만들어주는 거야. 자, 하나, 또, 자, 눈동자를 만들어줄게요. 개구리 눈. 됐어, 됐어. 부서지지 않게 눈동자 만들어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어, 살짝만. 어, 아니, 요.
이거 풀어봤어.
자, 작은 초콜릿을 넣어가지고. 어, 괜찮아. 그냥 이거 이용할 수밖에 없어. 자, 천천히 부서지지 않게.
부서졌는데.
어, 그 정도는 괜찮아요. 여기다 이걸 넣어주기로 했지. 자, 콧구멍.
유정아 배고파?
음, 자.
맛있거든, 그지? 음.
자, 눈 붙여주세요.
개구리 보여주세요. 와.
뿌이.
앙.
아, 자, 우리 여기 다
단 개구리 만들었어?
뿌이. 규빈이도 아빠 보세요.
붙였어.
아, 얼굴 덮어줘.
요렇게, 어, 요렇게.
언니.
다은아 개구리 인사해.
다은이 개구리 만들었어? 개구리 안녕해.
뽀뽀. 개구리 예쁘다 해줘.
나랑 뽀뽀할래?
마지막이라고 같이 넣어보자.
뽀뽀.
어때?
개구리.
아, 눈
개구리.
자, 어때?
빼지 마. 개구리 눈 없어지면 어떡해.
개구리 완성됐어?
우와.
음, 자, 됐어.
잘했다 애기들.
자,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거 합니다.
뭐가 또 있어?
어렵대.
짜잔! 뭡니까, 이거?
역시.
접시.
접시야. 자기가 만든 거 부서지지 않게 이 위에 이쁘게 올려주는 거야.
접시 주신대.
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시작. 자, 올려주세요.
이거 여기다 올려줘.
자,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줘. 개구리 접시 위에 올려주자.
자, 올려주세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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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자, 이렇게. 자, 자, 기다려봐, 이제.
근데 이거 부서졌어요.
어, 들지 않아요, 들지 않아요. 자, 들지 않아. 선생님이 이제 매트만 살짝 빼줄 거야. 그대로 있어.
뭐라고? 접시 여기 있잖아.
그대로 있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 놔 주세요.
다은이 접시.
자, 내가 할 거야. 내가 할게.
얘가 선생님 드리자.
살짝만, 살짝만 매트를 빼줄게. 그대로 있어. 어.
짠!
자, 어때? 개구리 만들어졌어요?
다은이가 먹을 거야, 개구리?
어?
전 좋아하는데.
어, 그러면 얌얌얌 먹고, 어, 나는 싫어요 하면은 엄마한테 용돈 받고 팔면 돼.
좋아하는데.
아직 이해할 나이가 아닌가? 어, 좋아. 아무튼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엄마 아빠 부르는 거야.
이리 와, 누나 촬영해.
어때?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빠!
아, 야, 이래서 아빠 엄마 오겠어? 어? 자, 지금보다 열 배 크게 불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아빠!
아유, 아, 좋아, 좋아, 좋아. 좀 아쉽긴 하지만. 자, 들지 않아. 그대로 놓고. 자, 어머니 들어와서 이제 구경하시고요. 우리 친구들 이거 먹고 싶은 만큼 먹고 그대로 놓고 이제 장난감방 가서 노시면 돼요. 자, 놓으면은,
네.
유정 아빠 뿌이.
남겨놓으면 내가 한 번에 다 정리할
유정 아빠 보이.
밥 먹을까?
거야.
유정 아빠 보세요.
밥 먹을까?
안녕.
먹어봐. 이거 쏟고 가자야.
샤이니.
안 손가락 손가락 오케이 오케이.
지아부이.
맨손 어 좀 이상해. 어 그래 그래.
잘 먹어봐, 맛있는지.
개구리 돌려주세요 개구리.
앙 먹어봐.
엄마다 엄마. 엄마야.
먹어봐.
이제 이제 먹어.
아, 진짜 웃기다, 얘.
지아야, 먹어봐.
애기는 애기다, 그지?
지아가 만든 거 먹어.
얘 몇 살일까?
몰라, 여섯, 일곱 살 됐겠지.
개구리는 이렇게 됐어.
아 진짜?
이제 먹는 시간이야, 이제.
아 귀여워.
안 먹고 싶어요? 어, 그럼 너도 까자 먹어, 그래.
다운아다, 아가다. 응. 귀여워.
이쪽 좀 보고 먹어봐. 앙 맛있어 다원아?
응.
지아는 맛이 없어? 놀아.
입을 더 크게 벌려야지.
옷 벗고 가서 놀아. 아빠도 옷 벗겨줄게.
다원아 굶고 온 거 아니지? 엄마 아빠가 밥 다 챙겨줬는데.
줘봐, 엄마 밥도 먹다 엄마 해줄게, 일로.
앙 먹어봐. 앙 크게 먹어야 돼. 그래야 햄도 먹을 수 있어.
장난감 방 가서 놀고 있어. 기다려. 이거 한 입 먹고 갈까?
햄만 줘.
응, 쟤 안, 언니잖아,
햄만 줄까?
어 햄만 줘 햄만 줘.
지아가.
빵 뭐하러 먹어? 저녁 먹을 건데.
이거 물티슈 좀.
잼 먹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오.
아, 잼 빨아 먹어.
끈적하지? 다 먹고 손 씻으면 돼.
오, 맛있다. 오, 맛있지? 응, 먹어. 먹어, 먹어. 다 먹고 있어, 딸기잼.
강릉은 벌써 벚꽃이 폈습니다.